운 좋게 연락 온 첫 번째 회사를 거절하고 구직에 열중하던 중 에이전시에 보낸 메일에 답장이 왔다. 안내에 따라 절차를 마치고 며칠 뒤 면접을 보자고 했다. 에이전시 면접은 어떤 건지 몰라서 면접을 보기도 전에 긴장을 했다. 면접을 보러 가니 체력 테스트를 시작했다. 오 킬로그램부터 이십 킬로그램까지의 물건들을 차례대로 들고선 걷거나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했다. 스쿼트, 런지, 악력 테스트, 그리고 몸에 있는 모든 관절이 잘 움직이는지를 체크했다. 추운 날씨에 땀이 뻘뻘 났다. 간단한 테스트였지만 너무 긴장한 탓에 영어도 잘 안 들렸다. 삼십 분 넘게 체력 테스트를 했다. 나중에는 숨이 너무 차서 아 잠깐만 잠깐만! 완전 대환장 파티였다. 며칠 후 한 회사를 소개시켜줬다. 왜인지 모르게 한껏 들떠있는 담당자와 함께 회사 인덕션을 보러 갔다. 에이전시 담당자, 회사 슈퍼바이저와 함께 회사 탐방을 했다. 들리지도 않는 빠른 영어에 나는 그래도 미소를 잃지 않으려 노력했다. 너무 노력을 했는지 얼굴에 경련이 일어났다. 그러다 나에 대해 소개하는 타이밍이 왔다. 외운 대로 말하려는데 신나있던 담당자가 나를 대신해 나에 대해 말을 했다. 너가 왜? 처음부터 과하게 들떠 보였던 담당자가 의아스러웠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상한 말을 했다.